지나다니면서 많이 보긴 했는데
그죠?
와,
여기 저도 자주 오는데
진짜 많다.
진짜 크다.
여기가 셀트리온 스킨큐어의 한스킨이잖아요.
와.
Now excuse me if I sound rude, but I love the way that you move, and I see me all over you now. Baby, when I look in your eyes, there's no way that I can disguise all these crazy thoughts in my mind now. You got the lock, I got the key. You know the rest, you know just
오늘 특별 손님 오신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제가 그래서 제가 초대했습니다.
와, 진짜요?
오!
경식쌤 들어오시죠.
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뷰티 아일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되게 밝네요.
<laughs> 네, 밝은 분위기에서.
네.
네.
아, 저도 여기 되게 좋아하는 제품군이 많은 곳이라서요. 같이 오늘 테스트도 좀 해보고 시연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한번 같이 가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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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배워가야지.
네.
와,
이거 다 비비크림인가 봐요.
네.
맞아요.
어떻게?
와, 2001년부터.
아, 이게 역대 비비크림인가 봐요.
그쵸.
요.
와.
비비크림이 정말 그 메이크업 베이스의 판도를 바꾼 제품이고 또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가 한스킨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보면 정말 비비크림의 역사를 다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뭔가 역사가 깊어서 지금 현재까지 되게 잘 팔리고 되게 좋은 그 제품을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네.
저 그리고 막 보면은 한스킨 비비크림은 일본, 중국에서도 엄청 유명해요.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제 친구들도 많이 쓰거든요.
맞아, 맞아.
역시 한국 뷰티가 예, 글로벌하네요, 진짜.
글로벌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슈퍼매직 비비크림이라고
네.
오, 우와, 우와.
여기 딱 보면 이게 진짜 많이 핫해요.
It's alright the way you make me feel. It's alright. I see it in your eyes. You can say I had lost my
한번 발라보세요.
그럼 제 어두운 손등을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sight.
<laughs>
오.
오, 되게 톤이 밝아졌어요. 보이세요? 핏줄 한쪽은 보이고 한쪽은 커버됐어.
누나 봐봐요.
이게 이제 프리미엄 라인인데 예전에 비비가 약간 커버력이나 지속력이 조금은 아쉬운 게 있었어요. 그 부분을 좀 많이 개선해서 나온 프리미엄 제품이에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거 지금 커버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비비크림이 사실 이렇게 커버력이 좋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맞아.
얇게 발리기 때문에.
요즘 핫하다는 이
맞아.
그러니까요.
비비크림으로 이제 갈아타야겠어요.
네, 좀 이거는 시작에 <laughs> 불과하고 2층에 더 되게 트렌디한 신상품도
그니까, 이거 그니까.
와,
많이
아,
진짜요?
있거든요. 네, 같이 2층 한번 가실까요?
진짜요?
네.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와, 비비크림 또 있구나.
네.
Go go go.
대박.